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온코닉테라퓨틱스 저희 함께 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코닉테라퓨틱스 금요일에 크게 한번 오르면서 기간 조정 흐름 가운데에서 수익 구간 발생시켰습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제가 매수 타점 정확하게 드렸었고요. 다시 한번 수익권 진입하면서 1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겨갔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온코닉 금요일 가격 함께 보도록 할게요. 온코닉입니다. 19,120원으로 출발했고요. 22,050원까지 올라갔고 마무리는 21,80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온코닉 25년 마무리 너무나 좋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자, 25년 마무리가 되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제 26년을 바라봐야 되겠죠. 26년에는 얼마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와 함께 현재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을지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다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많은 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의 온코닉테라퓨틱스 흐름이 너무나 좋습니다. 기간 조정 흐름 가운데에서 수익권 다시 한번 만들어냈고 장중에는 뭐 22,000원 선까지도 돌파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온코닉 일단 뭐 호재 소식이 크게 있었냐? 그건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되었던 부분이 부각이 됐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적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제가 분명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실적이 역대급 실적이 이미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온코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하고 있다? 너무나 저평가가 돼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너무 저평가돼 있는 종목이에요. 온코닉이 이 정도로 가격이 낮은 곳에서 형성돼 있는 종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주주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온코닉은요, 제 생각에는 5만원 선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또한 25년도 정말 잘 보내지 않았습니까? 25년도 저는 성공적으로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뭐 네수파립부터 해가지고 항암제 쪽에서도 계속해서 활발하게 모습 움직이고 있고, 또한 자큐보가 대박이죠. 자큐보로 해가지고 실적 개선 또한도 완벽하게 해놓으면서 흑자 전환까지도 성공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들 통해 가지고 온코닉이 이 정도 가격대에서 거래되고 있다? 여러분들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차트상의 흐름 가운데서는 기간 조정의 흐름이니까 우리는 이 안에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잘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고는 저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만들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수익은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러한 수익들은 놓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죠. 분명하게 수익을 챙겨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매수 타점 드린 게 17,500원 선에서 딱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구간일 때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된다. 지금 이 구간에서 뭐 더 떨어져도 혹은 올라가도 충분히 수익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 함께 수익을 챙겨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딱 금요일에 수익권 진입하면서 2만원 이상일 때는 여러분들 매도하셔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러한 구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다 챙겨드리고 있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 드리잖아요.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보고서, 자료 같은 것도 다 올려드리고 있고, 온코닉뿐만이 아니죠. 여러 종목들 함께 나누면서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 혹여나 내가 지금 수익을 못 챙겨가고 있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해드린 것도 많잖아요. 우리 1월 달부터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과 신규 구독자분들 위해 가지고 준비해드린 거 분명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라고 26년도 첫 번째 히든 종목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25년도에도 히든 종목 드렸었고요. 해당 종목들 많은 수익 가져간 것처럼 26년도에도 계속해서 히든 종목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 1월부터 미친 폭등할 히든 종목이 되겠고요. 1월 한 달 동안에만 제가 바라보고 있는 수익률 200%가 넘습니다. 이 수치 또한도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이고 더 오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라고 저는 이야기 드려요. 현재 외인과 기관에서 미친 듯이 담아가고 있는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잘 모릅니다. 지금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딱 매수하시고 26년도 기분 좋게 출발하시라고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를 해드렸다는 거예요. 이 히든 종목 받아가는 거 어렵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010-4825-0472 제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5분 내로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 전송해드릴 겁니다. 전송해드리면은 여러분들 받으신 다음에 제가 매수가도 적어드립니다. 이 매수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하시면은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이나 금전 요구 바라지 않습니다. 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이 히든 종목 발송해드리니깐요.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가지고 진짜 1월 달에 크게 수익 가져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제가 소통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맞춤으로도 다 챙겨드리고 있어요. 내가 현재 수익을 잘 못 챙겨가고 있다. 내가 지금 투자 초보자다. 투자를 오랜만에 하거나 처음 해서 어떤 종목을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 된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그리고 나는 단기적으로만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장기적으로 한 종목에 들어가는 게 너무나 부담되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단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또한 장기 투자자분들도 계시겠죠. 장기 투자자분들 또한도 내가 적금보다는 미래 성장이 큰 기업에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신다라고 하면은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함께 나눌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손해를 많이 봤다, 원금이 원전을 회복돼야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저 윤선수와 함께 하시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예요. 원금 회복자분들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더욱더 신경 쓰면서 함께 수익 챙겨가니까요. 이 네 가지에 해당되는 우리 시청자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저 윤선수와 여러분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010-4825-0472 딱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히든 종목 드릴 거고요. 소통방에서도 함께하면서 수익 챙겨갈 거니까요. 여러분들 꼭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돌아와서 우리 온코닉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코닉 일단 뭐 차트의 흐름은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일단 이 실적 부분을 계속해서 이야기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실적이 진짜 역대급입니다. 이 자큐보 효과로 인해 가지고 올해 실적이 대폭 상향됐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이 부분이 정말 굉장히 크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이 바이오 섹터 그리고 이제 제약 쪽 종목들을 많이 이야기할 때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가 철저하게 들어가야 되는 섹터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왜냐면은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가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너무나 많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왜냐면은 제약바이오 쪽 같은 경우에는 이슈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재료 또한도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이에 따라 가지고 시장성 또한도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정말 많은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택함 받은 거는 몇 개 없어요. 그 정도로 살아남기가 어렵고 계속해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섹터다라고 이야기 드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온코닉 같은 경우엔 다르죠. 제가 이 바이오 섹터에서 실적 나는 회사는 많이 없다라고 했는데 이미 실적 부분이 채워지고 있는 겁니다. 온코닉 실적이 정말 좋아요. 지금 자큐보로만 무상증자를 해놨다니까요. 자큐보로만 무상증자한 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한 번으로 끝날까요? 아니요. 저는 계속해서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무상증자 통해가지고 온코닉 몸집 키워갈 거고요. 온코닉이 몸집 키워가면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네수파립 같은 항암제 쪽에서도 좋은 성과를 보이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게 파이프라인으로 이어지면서 충분히 앞으로 더 많은 수혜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자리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괜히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온코닉이 너무 저평가돼 있다라는 게 정말 진짜 제가 지어낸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진짜 저평가돼 있다라고 느끼고 있고, 온코닉의 저평가가 내년 26년도에는 좀 떨쳐질 것 같습니다. 왜? 이 자큐보가 이제는 중국까지 진출하잖아요. 중국 간다라고 해봐요. 미친 실적 다시 한번 만들어내지 않겠습니까? 한국에서도 실적이 저렇게 좋은데 여러분 중국 실적 따져보세요. 우리나라보다 인구수가 몇십 배는 더 많습니다. 거기서 시장성을 감안한다라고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 시장보다 아무리 적어도 5배에서 8배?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정도로 시장성이 좋고 26년도에 기대되는 부분들도 너무나 많아요. 그 가운데서 이 바이오 섹터 쪽에서 실적이 나는 온코닉 충분히 수혜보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러한 구간들 꼭 챙기셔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가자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것들 저 혼자 챙겨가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과 다 챙겨갈 거예요. 제가 우리 소통방 운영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뭡니까? 결국엔 뉴스들 정리해드리고 있죠. 뉴스들도 아무거나 다 올려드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고 정말 필요한 것들만 제가 다 올려드려요. 즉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것들만 올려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저만 알고 있는 뭐 정보들과 소식들, 뭐 제가 들고 있는 이제 보고서 같은 거, 매입 보고서 뭐 그런 것들, 이제 대외비 자료도 많아요. 이거 솔직히 영상 통해서 이야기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많습니다. 이러한 것들 공유드리는 이유? 함께 수익 가져가자라고. 또한 소식 같은 것도 굉장히 빨리 전해드리죠. 그런 것들 통해 가지고 자리를 빨리 잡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자라고 하는 거니까 모두들 손해보지 마시고 함께 수익 가져가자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뭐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제가 뭐 여기 함께 하는데 가입비 달라고 하나요? 아니요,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이런 거 절대 없이 100% 무료로만 여러분들 함께 하니까 모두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010-4825-0472 딱 1만 보내시면 되니까요. 지금 핸드폰 키신 다음에 문자 번호 적어주세요. 그리고 1만 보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수익 많이 챙겨갈 거고요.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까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히든 종목 5분 내로 발송 드릴 겁니다. 5분 내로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 드려가지고 함께 수익 많이 챙겨갈 거니까요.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또한 제가 종가매매 신호방도 운영하고 있죠. 종가매매 신호방에서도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 월요일에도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거는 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12월 26일에도 저희 함께 다같이 수익 챙겨갔습니다. 종가매매 신호방에 12월 24일에 올려드린 종목들로 저희 함께 수익 챙겨갔는데요. 자, 세 종목 정확하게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갔습니다. 첫 번째 종목 AD테크놀로지 이야기 드렸었죠. AI와 고성능 반도체 설계 수요 증가로 삼성 파운드리 협업 확대에 대한 기대감 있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종목 재영솔루텍 이야기 드렸고요. 현대자동차의 휴머노이드 아틀라스 출격 소식에 로봇주에 대한 기대감 상당히 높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온코닉테라퓨틱스 이야기 드렸는데요.
올해 실적이 정말 역대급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해당 세 종목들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종목 AD테크놀로지입니다. AD테크놀로지 금요일 29,550원으로 출발했고요. 34,950원까지 올라갔고 34,350원에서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한 종목만 잘 잡더라도 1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 매도 타점 잘 잡으신 분들은 20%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었다라고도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종목 제형솔루텍이죠. 자, 제형솔루텍입니다. 금요일 3,455원으로 출발했고요. 4,325원 26%까지 올라갔고 4,140원에서 머물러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형솔루텍 또한도 뭐 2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 있잖아요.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셔도 여러분들 뭐한다? 수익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똑같아요. 금요일에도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들 알려드릴 거고요. 해당 종목들 월요일에 매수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만 올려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도 함께 볼게요. 온코닉이죠. 자, 온코닉입니다. 금요일 19,120원으로 출발했고요. 22,050원까지 올라갔고 현재 21,550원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온코닉 또한도 뭐 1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고, 여러분 해당 세 종목들 다 잡으셨잖아요. 그러면 30% 이상의 수익 챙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금요일 100만원으로 시작했다라고 하면은 30만원의 수익 가져가는 거예요. 1000만원이었어 봐요. 300만원 가져가는 거고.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매일 장마감에 맞춰서 올려드린다 자신있게 이야기 드리고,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 스스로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검색기 세팅값도 다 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것들 아무거나 챙겨가시면은 모두들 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준비해드린 거 많잖아요. 히든 종목 준비해드렸고, 우리 소통방에도 들어오시라고 하고, 종가매매 신호방에서도 제가 종목들 올려드리고, 검색기 세팅값까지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건 다 챙겨가라 라고 하는데, 이러한 것들 하나라도 안 챙겨가시면 너무나 아깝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돈이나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만 챙겨갈 거니까 모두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건 챙겨가시라 이야기 드린다고요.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010-4825-0472 딱 여러분 숫자 1만 보내시면 되니까요. 화면 잠깐 정지하시고 핸드폰 번호 적으신 다음에 문자 발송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5분 내로 히든 종목도 드릴 거고요. 소통방에도 초대해드릴 거고요. 다음 주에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가매매 신호방에도 초대해드릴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갈 거니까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모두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25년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됐고 25년 잘 마무리 하시고 또한 26년에도 여러분들 잘 준비하셔가지고 정말 많은 수익들 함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